프랑스 파리 북서쪽에 위치한 센생드니. 이곳 외곽에 위치한 낡은 아파트에서는 남매로 보이는 어린 소년과 소녀가 무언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소년의 손에는 액정이 깨져서 화면이 잘 보이지도 않는 삼성 스마트폰을 손에 꼭 쥐고 있는데요. 이런 소년의 모습을 보던 소녀는 한국이 대체 지금 우리 꼴이랑 뭐가 다르냐며 오빠로 보이는 소년에게 신경질적으로 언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년은 소녀의 말에는 아랑곳하지도 않고 스마트폰을 바라보며 알 수 없는 묘한 미소를 짓습니다. 이 남매는 성인이 되어 우연히 한국에 방문하게 되고 그곳에서 경악을 금치 못할 만큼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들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거지 같은 게 왜 우리랑 같은 학교에 다니는 거야? 넌 저리로 꺼져. 냄새 나니까. 여자애한테 무슨 음식물 찌꺼기 냄새가 나냐? 꿀벌집 같은 아파트에 살아서 그런가? 저는 제가 사는 이 아파트가 정말 싫었습니다. 프랑스 외곽에 있는 가난한 동네인 센생드니에서도 구석 외곽에 위치한 난민 아파트. 그곳이 제가 사는 곳입니다. 그래서인지 친구들은 저를 보면 늘 놀리고 따돌리기 바빴죠. 이런 영향으로 저는 어릴 때부터 다소 부정적인 아이로 성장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는 두 분 모두 열심히 일하며 사셨습니다. 아버지는 구두 닦기를 하셨고 어머니는 가정부 일을 하셨죠. 그러다 보니 아무리 둘이서 열심히 일하고 돈을 모은다고 하더라도 한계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가정은 부자가 되는 것과는 거리가 먼 집안이었죠. 아니, 부자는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남들에게 손가락질 받지 않고 의식주에 대해서는 최소한의 소비가 가능한 중산층. 저는 오직 그 정도만을 원했을 뿐입니다. 저에게는 오빠가 한 명 있는데요. 매사에 부정적인 저와는 다르게 오빠는 늘 긍정적인 소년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여자아이였던 저는 늘 남자 옷을 입고 다녔습니다. 오빠가 더 이상 입지 못하는 옷들을 물려받아 입었기 때문이죠. 그래서인지 여자로 태어난 저였지만 남자아이들과 곧잘 어울려 놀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남자아이들에게 놀림을 받으면 보통의 여자아이처럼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리거나 하지는 않았고 나를 놀렸던 상대방과 치고받고 싸우기 일쑤였죠. 그럴 때면 저 자신도 제가 여자아이가 아닌 남자아이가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저희 친오빠는 상남자 스타일인 저와는 다르게 오히려 더 섬세한 성격이었어요. 늘 손에는 액정이 깨져서 다 부서져가는 삼성 스마트폰을 붙들고 무언가를 보고 들었죠. 한 번은 오빠가 뭘 저렇게 열심히 보는 것인지 궁금해서 몰래 들여다본 적이 있었는데 무슨 연극 드라마나 영화 같은 그런 거였습니다. 그 당시에 저에게는 전혀 관심도 없는 분야여서 그저 오빠를 한심하다는 듯 노려보고 말았죠. 만약 제가 그 장면을 목격하지 못했더라면 저는 한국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을 것이고 저의 미래도 완전히 바뀌었을 것입니다.
오빠는 언제 출시되었는지 알 수도 없을 정도로 오래되어 다 부서져가는 삼성 스마트폰을 애지중지했습니다. 그건 오빠의 유일한 취미이자 삶의 활력소와 연관이 있는 것이었죠. 어느 날 오빠는 저에게 무언가를 보여주며 이상한 말들을 했습니다. 셀린, 우리가 비록 아파트에 살고는 있지만 거지는 아니야. 난 한국 사람들의 삶을 보고 그걸 느꼈지. 셀린, 너도 우리의 삶을 너무 비관하지 말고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어. 혹시 아니, 이 오빠가 나중에 한국에 가서 큰 성공을 거두게 될지. 그때가 되면 난 내 동생을 모른 채 하지 않을 거야. 나와 함께 한국에서 사는 거야. 오빠가 보여준 영상들에는 한국인들의 삶을 엿보는 영상들이었습니다. 영상에는 한국인들이 우리들과 같은 꿀벌집에 더덕더덕 모여서 살아가는 모습들이 담겨 있었죠. 그 모습을 본 저는 오빠에게 정신 차리라며 화를 내었습니다. 우리와 다를 바 없는 저런 모습들을 보면 무슨 발전이 있겠냐며 한심하다는 발언도 서슴지 않았어요. 필시 그 당시에 저에게 아파트란 빈곤한 자들만의 전유물이었으니 어찌 보면 당연한 반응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프랑스는 워낙 땅값이 비싸기 때문에 가난한 동네 외곽 쪽에 아파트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도 한국의 저러한 곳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했죠. 저는 오빠가 현실을 부정하고 우리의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것에 분노를 느꼈습니다. 이대로 거지처럼 살고 싶지 않았어요. 부자는 아니더라도 최소한의 사람처럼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떠나야 한다고 믿었던 것이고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가난한 동네에는 얼씬도 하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오빠가 보여준 한국과 같은 나라에는 절대로 가까이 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죠. 왜냐하면 그들은 제가 그토록 피하고자 하는 가난한 아파트에 대부분의 국민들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말인즉슨 대다수의 국민들이 가난하게 살고 있다는 방증이니까요. 저는 그 모습들이 가난한 나라 국민의 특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무조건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는 강박에 빠졌던 저는 미성년자 시절부터 이리저리 몰래 일을 하며 돈을 벌었습니다. 물론 큰 돈은 아니었지만 티끌을 모아서 태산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벌었죠. 그렇게 수년이 흐르니 생각 이상의 목돈이 마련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제 기준에서 목돈이지 일반적인 시선에서는 푼돈에 불과했죠. 그럼에도 저는 그 정도의 돈을 처음으로 만져보았기 때문인지 아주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미성년자인 제가 그 정도라도 모은 것에는 도끼가 없이는 불가능했습니다. 돈을 번다고 해서 그 돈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냥 평소처럼 행동했고 생활했습니다. 아무에게도 제가 돈을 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지 않았죠. 가족들에게도 말입니다. 물론 그 과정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어린 나이였지만 돈에 대한 욕심이 대단했던 저는 그만큼 그 돈을 쓰고 싶다는 욕망도 강했으니까요. 아마도 자본주의 시대에 사는 인간의 기본적인 욕망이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 정도로 말이죠.
하지만 제 기준에서 목돈을 모았다는 그 기쁨도 잠시, 얼마 지나지 않아서 큰 실망감을 맛보아야만 했습니다. 하루는 지금까지 제가 모은 돈의 액수와 날짜를 계산해보니 이런 식이면 제가 원하는 중산층이 되기 위해서는 지금과 같은 생활을 무려 50년이 넘게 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부자들은 어떻게 부자가 된 거지? 아니, 심지어 나는 부자가 되기 위한 계산을 한 게 아니라 평범한 중산층을 목표로 계산했는데도 이 정도라니. 대체 어떻게 해야 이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난단 말이지? 역시 극수저로 태어난 자들은 답이 없는 건가? 어쩌면 오빠가 보여준 그 한국인들처럼 가난한 벌집 아파트에서 사는 것을 즐기며 만족해야만 하는 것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은 흘러 저는 성인이 되었고 오빠는 어려운 형편에 그 누구도 학비를 지원해줄 사람이 없는데도 대학교를 진학했습니다. 아직도 오빠는 정신을 차리지 못한 것이죠. 과연 대학교에 진학한다고 해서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중산층이 될 수 있을까? 그렇다고 오빠가 특출나게 머리가 좋은 것도 아니고 재능이 있는 것도 아닌데 오히려 학비를 충당하느라 공부도 제대로 하지 못할 것이고 고생만 하다가 빚만 잔뜩 지게 될지도 모를 텐데 그런 오빠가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런 오빠와는 달리 저는 돈만을 쫓아다녔습니다. 조금이라도 돈을 더 많이 주는 곳이라면 언제든지 지금 다니는 직장을 그만두고 그쪽으로 재취업을 하곤 했죠. 저의 목표는 오직 돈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저의 재산이 증식되는 속도가 빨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오히려 대학교를 졸업한 오빠는 제가 지금 받는 급여의 2배는 더 받는 실정이었죠. 오빠가 재능이 없다고 했던 저의 발언은 취소해야 할 지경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렇게 미디어 콘텐츠를 두루 섭렵하더니만 직장도 한국 콘텐츠 관련 업무를 하는 곳으로 취직했는데 기본급여도 높은 데다가 업무 성과에 따라서 인센티브까지 주어져서 제가 버는 급여의 3배, 4배까지도 뛰어넘을 때가 많았죠. 솔직히 오빠가 저렇게 잘 나가는 것에 대하여 감사함을 느끼고 잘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주 깊숙한 저의 진심 한 조각은 오빠에 대한 부러움과 질투심이 존재했죠. 오로지 돈만 보며 쫓아온 저의 인생이 보잘것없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오빠는 돈이 아닌 다른 무언가에 몰입했고 그 결과 자연스럽게 돈이 쫓아오는 형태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러한 생각을 처음으로 했던 그날, 저는 살면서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과소비를 해버렸습니다. 누가 들으면 비웃음을 살지도 모를 그런 과소비를 말이죠. 아마도 그들에게는 그까짓 게 과소비냐고 할 법한 일이었지만 저에게는 그러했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먹고 싶어도 참고 참았던 고급 식당의 음식을 먹었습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하게도 이 식당은 한국의 음식을 파는 곳이었죠. 고기 종류를 여러 가지로 판매하는데 지날 때마다 그 냄새가 어찌나 먹음직스럽던지 죽는 줄 알았어요. 자린고비였던 제가 그 냄새에 흔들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그렇게 저는 처음으로 저의 만족과 욕망에 대한 첫 소비를 하며 스스로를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나는 원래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는 사람이었고 오빠는 원래부터 저 정도의 능력이 있었던 사람이라고. 사실 제 욕심을 조금만 낮추면 지금의 생활도 그리 나쁘지만은 않았습니다. 어엿한 직장이 있었고 꼬박꼬박 월급을 받으며 이렇게 한 번쯤은 먹고 싶은 것을 먹을 수 있었으니까요. 저는 지금의 인생에 만족하기로 했고 그저 그런 삶을 살아갔습니다. 오빠는 기어이 승진을 위해 한국까지 가버려서 한동안 연락도 하지 못했죠. 그러던 어느 날 오빠에게서 전화가 왔고 저에게 한국으로 오라는 제안을 건넸습니다. 과거에 저였다면 아마도 오빠에게 싫은 소리나 하면서 무시했을지도 모르겠지만 지금은 감히 제가 오빠에게 그럴 처지가 못 되었죠. 그래서 내키지는 않았지만 오빠가 있다는 한국의 서울로 향했고 저는 그곳에서 제 인생에서 겪었던 그 어떤 충격보다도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한국은 제가 어릴 때부터 생각하던 그런 가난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경제적으로 부강하고 과학적으로 발달한 나라라고 생각될 정도였죠. 공항에 배치된 안내 로봇은 저에게 경악을 안겨주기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오빠가 살고 있다는 곳에 도착한 저는 그럼 그렇지 않은 마음으로 한국이 부강한 나라일 것이라는 충격적인 생각이 다시금 사라졌죠. 오빠가 사는 곳은 바로 아파트였기 때문입니다. 오랜만에 아파트를 보자 다시금 과거에 좋지 않은 기억이 스멀스멀 떠올랐습니다. 어릴 적 아파트에 산다는 이유로 놀림을 받았던 그 시절. 최소한의 인간다움을 유지하지 못했던 그 시절 말입니다. 자연스레 인상을 찌푸리며 아파트의 단지에 들어선 저는 외부에서 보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이질적인 한국 아파트의 모습에 입이 벌어지기 시작했죠. 넓은 지하 주차장은 이곳에 사는 모든 세대의 차량을 다 품을 정도로 넓었고 한 층이 아니라 여러 층으로 구분되어 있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차장에는 두바이에서나 볼 법한 고급 차량들과 슈퍼카까지 주차되어 있었죠. 도저히 믿기 힘든 장면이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제가 한국이 아닌 다른 국가에 와 있다는 착각을 받을 정도로 말이에요. 게다가 아파트의 단지 내에는 어린이들이 사용할 법한 놀이터가 있었고 학교로 보이는 유치원, 분수대, 여러 가지 각종 생활시설들이 즐비해 있었습니다. 과연 이런 곳이 가난한 사람들만 산다는 아파트가 맞나 싶은 생각이 들었죠. 저에게는 당연했던 일이었지만 이곳에서는 통용되지 않는 생각이었습니다. 아파트를 가난한 자들의 감옥이라 생각했던 저는 그 생각에 금이 가기 시작했죠. 게다가 오빠가 있는 아파트 내부에 들어간 저는 단지 외부에서 보던 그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경악하고 말았습니다. 오빠의 생활 공간에는 온갖 최첨단 시설들이 밀집해 있었고 고가의 가전제품들과 최첨단 인공지능 기술까지 겸비된 시스템이 있었죠. 과연 이것이 현존하는 과학기술이 맞나 싶은 정도로 저에게는 놀라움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니, 놀라움을 넘어서 분노감이 치밀어 올랐죠. 오빠는 대체 어떤 생활을 하고 있었던 거야? 왜 이런 이야기는 나한테 한 번도 하지 않았어?
셀린, 내가 그 당시에 너에게 이런 이야기들을 했다면 과연 믿었을까? 거울 좀 봐라. 동생아, 넌 지금 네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들어하는 표정이라고. 그날 이후 오빠의 초대로 한국을 방문했던 저는 최근 오빠의 근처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오빠가 저를 부른 이유는 한국 콘텐츠 문화와 관련된 작은 회사를 차릴 예정인데 같이 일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하기 위해서였다고 했습니다. 더불어 제가 가지고 있던 한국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고 싶었다고요. 오빠의 그런 의도는 정확하게 성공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빠 근처에서 새롭게 터전을 마련했고 오빠와 함께 한국의 문화 콘텐츠 사업을 주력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죠. 한국어를 배우는데 꽤 고생하긴 했지만 제가 했던 그 작은 고생보다 몇 곱절은 더 훌륭한 보상을 받은 것 같습니다. 한국을 무시했던, 어쩌면 멍청했던 과거의 저를 버리고 이제는 한국의 문화를 세계로 널리 알리는 일을 하는 지금이 너무나 행복합니다.